사랑하는 내 아이가 세상으로 떠나는 그날, 부모는 축복과 기쁨 속에서도 깊은 슬픔과 외로움을 마주합니다. 아이의 결혼식은 새 출발의 순간이자 부모에게는 또 다른 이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누구보다 뜨겁게 자식을 사랑해온 부모라면 그 하루에 어떤 감정들이 오가고 무엇을 가장 많이 후회하는지 그 마음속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책은 그런 부모님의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그 아픔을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이별과 사랑의 진실, 그리고 성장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부디 이 글이 지금 아이를 떠나보내려는 모든 부모님께 작은 위로와 깊은 깨달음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나를 마지막으로 엄마라 불러줄 사람이 떠났구나. 결혼식 날 아름다운 한복이나 웨딩드레스를 입은 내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감정을 주체하기 어렵습니다. 그동안 아이의 손을 잡고 걷던 길, 처음 걷기 시작했던 발걸음이 떠오르고 기저귀를 갈아주던 밤과 첫 학교 가던 날의 설렘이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이제 아이는 부모 곁을 떠나 다른 가정의 남편, 아내가 됩니다. 그 순간 부모는 비로소 마지막으로 나를 엄마라 불러줄 사람이 떠나갔구나 하는 사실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인연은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이라. 인연은 잠시 머물다 떠나는 것임을 알지만 마음은 그 이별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그리움과 축복이 뒤섞인 그날 부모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가장 진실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떠나는 아이를 향한 축복과 응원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별은 아프지만 사랑이기에 부모는 그 순간에도 아이의 행복만을 기도합니다. 이젠 정말 더는 나 없이도 잘 살겠지. 시간이 지나고 아이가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부모는 서서히 아이 없이 살아갈 삶에 적응해 나가야 합니다. 자랑스럽고 기특하지만 왜 이렇게 허전하고 서운한 걸까요? 아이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아이가 의지할 때 가장 깊이 느껴지지만 그 의지의 끈이 느슨해질 때 마음은 쓸쓸함과 무력감으로 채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가고 우리는 내려놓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아이를 보내면서 부모는 내려놓음이라는 가장 어려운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세상 모든 인연과 집착은 결국 놓아야 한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이 시기 부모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아이의 행복과 성장을 위해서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손을 놓아야 한다는 사실을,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며 내 아이가 온전한 어른으로 서는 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미안했어. 엄마는 서툴렀지만 참 많이 사랑했단다. 결혼을 앞둔 아이 얼굴을 바라볼 때면 부모의 마음속엔 수많은 미안함과 감사함이 교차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던 순간들, 부족했던 사랑과 서툴렀던 말들, 아이의 어른됨을 앞두고 그동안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아이도 이제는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울고 홀로 세상과 마주해야 하는 어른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보다 먼저 삶의 무게를 견뎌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다. 부모의 사랑은 자식을 꽉 붙잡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응원하며 자유롭게 날아가도록 돕는 것임을, 그동안 미안했고 고마웠다고 진심을 다해 전하지 못한 마음이 눈물로 변하는 순간입니다. 결혼식장은 축복과 기쁨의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가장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이는 바로 엄마입니다. 아이를 보내는 부모의 마음은 슬픔만이 아니라 축복과 사랑이 어우러진 가장 깊은 감정의 표현입니다. 아이와의 인연을 떠나보내면서 겪는 쓸쓸함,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기도는 부모라는 존재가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이자 아름다움입니다. 부모로서 가장 많이 울었던 그 순간들 속에는 끝없는 사랑과 위로, 그리고 희망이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부모들은 그리움과 사랑을 가슴에 품고 아이의 앞날을 향해 조용히 기도합니다. 결혼식장은 축복의 장소이지만 어쩌면 한 사람의 엄마가 가장 조용히 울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 인연이 내게 와주어 고마웠다고 그 한마디를 아직 못했네요.